여성 탈모는 남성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. 남성은 남성 호르몬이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전환 효소 억제제라든가 그런 약을 써서 많은 효과를 볼 수도 있지만, 여성은 그런 남성 호르몬, 탈모를 시키는 그런 호르몬 자체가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약물 치료로 거의 안 되고요. 그 쓰는 약물이 혈관 확장시켜주는 약이라든가 아니면 영양제 비슷한 것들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도 여자들한테도 모발 이식에 대한 수요는 끊임없이 있습니다. 특히 가르마 부분이 좀 해성해성해진다든가 전체적으로 머리가 듬성듬성 빠져가지고 그런다든가, 그 다음에 앞 이마가 너무 보기 싫어서 앞 이마 쪽을 좀 여성스럽게 이렇게 둥글게 좀 만들어주고 싶다든가, 그런데 모발 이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또 눈썹이라든가 속눈썹 그런데도 또 음모 같은데도 모발 이식을 많이 하고 있는 형편입니다.